하늘과 하늘 위에 하늘과 해와 달별 땅과 땅 위에 모든 것 바다와 바닷속 모든 것 창조하셨네. 주 말씀으로 만드사 생명 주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 모두 일어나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주를 찬양하라. 모두 일어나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주를 찬양하라. 경배하라. 하늘과 하늘 위에 하늘과 해와 달별 땅과 땅 위에 모든 것 바다와 바닷속 모든 것 창조하셨네. 주 말씀으로 만드사 생명 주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 모두 일어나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주를 찬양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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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배하라. 난 평범하지 않아. 특별한 하나님 작품. 믿음으로 바라보면 소중함을 알게 돼. 나를 통해 이룰 특별한 하나님 계획 있어. 믿음은 시작해봐. 하나님 맡기신 일 하나님께 영광되는 주님 뜻대로 세상을 축복하는 주님 도구로 이렇게도 특별하게 지으신 대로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난 평범하지 않아. 특별한 하나님 작품 믿음으로 바라보면 소중함을 알게 돼. 나를 통해 이룰 특별한 하나님 계획 있어. 믿음으로 시작해봐. 하나님 맡기신 일 하나님께 영광되는 주님 뜻대로 세상을 축복하는 주님 도구로 이렇게도 특별하게 지으신 대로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하나님께 영광되는 주님 뜻대로 세상을 축복하는 주님 도구로 이렇게도 특별하게 지으신 대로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하나님 크신 손에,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예배합니다. 하나님 이루신 일.
찬양합니다. 하나님 크신 사랑, 하나님의 영광이 비추일 곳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꽃 피울 곳으로 나를 드리리.
나를 드리리. 나를 주께 주께 드리리.
예배합니다. 하나님 이루시니 찬양합니다. 하나님 크신 사랑, 하나님의 영광이 비추일 곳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꽃 피울 곳으로 나를 드리리. 나를 드리리. 나를 주께 주께 드리리. 나를 드리리. 나를 드리리. 나를 주께 주께 드리리. 나를 주께 주께 드리리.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자, 유년부 친구들 우리 다 같이 성경 봉독할게요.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16절 말씀. 자, 성경 있는 친구 찾아주세요. 자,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자, 여러분 우리 한번 제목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소금과 빛으로 살아요. 네, 소금과 빛으로 살아요. 함께 말씀 나눌게요. 자, 여러분 여기 보이나요? 자, 이 표시. 자, 자동차 앞에 붙어있는 자, 이 로고들 여러분 본 적 있을 거예요. 이 로고들을 뭐라고 부르는지 아세요? 자, 이 로고들을 엠블럼이라고 불러요. 그런데 이 엠블럼이라는 거는 아주 옛날부터 사용했던 건데요. 옛날에 전쟁을 많이 했잖아요. 예전에 전쟁을 하면 군인들이 투구를 막 쓰고 있죠. 그래서 앞에 있는 적이 우리 팀인지 적군인지 잘 분간을 못하니까 그걸 구별하기 위해서 멋진 로고들을 방패에다가도 붙이고 투구에다가도 붙이고 깃발에다가도 붙이고 해서 우리 팀인지 적군인지를 알 수 있게 했어요. 이게 바로 엠블럼이에요. 자, 이렇게 멋진 로고들, 사자, 독수리, 이런 멋진 로고들을, 엠블럼을 예전부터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이 엠블럼을 보면 아, 이 사람이 우리 편이구나, 적군이구나, 아, 이 사람은 저쪽, 저 사람들에게 속해 있는 사람이구나, 이런 것들을 알고 있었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엠블럼이에요. 우리를 보면 사람들이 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어요. 자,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낼 수 있을까요? 우리가 엠블럼이라고 했죠? 하나님을 드러내는 엠블럼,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나타내는 엠블럼이 바로 우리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낼 수 있을까요? 자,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을 드러내는 소금과 빛으로 살라. 자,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세상의 소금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소금으로 변한다는 뜻은 아니죠. 세상의 소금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는데 소금과 같은 역할을 할 거라는 그런 뜻이에요. 자, 여러분, 음식할 때 소금 넣죠? 여러분, 음식할 때 소금을 안 넣으면 맛이 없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음식을 맛있게 하는 게 바로 소금의 역할이에요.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우리가 소금과 같은 역할을 하는데요. 살맛 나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이 세상에 보내시는 거예요. 또 하나, 여러분, 우리 예전에는 냉장고가 없었잖아요. 그죠? 여러분, 냉장고가 없었을 때는 어떻게 음식을 오래 보관할 수 있었을까요? 네, 맞아요. 소금에 절이는 거예요. 소금에 절인 음식은 쉽게 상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소금이라고 말하실 때는요, 또 죄로 인해서 썩어가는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를 소금으로 뿌리셔서 다시 세상이 썩지 않도록, 하나님이 부패하지 않도록 우리들을 이 세상에 보내셨다는 그런 의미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소금과 같이 맛있는 세상을 살맛나게 하는 존재로 부르셨고, 또 죄로 인해 썩어가는 이 세상이 썩지 않도록 방부제 역할을 하는 존재로 우리들을 부르신 거예요. 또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뭐라고 부르셨어요? 빛이라고요. 우리는 하나님이 세상의 빛으로 부르셨어요. 빛. 여러분, 어두움 가운데 빛이 비치면 어떻게 되죠? 어둠이 물러가죠. 여러분, 우리는요, 등불의 빛과 같은 역할을 감당하는 존재로 하나님이 부르셨어요. 부름받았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빛으로 우리를 부르셨는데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사람들이 어둡고 슬퍼하고 괴로워할 때 우리가 가면은 사람들이 희망을 얻고 기쁨을 얻는 그런 존재가 바로 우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가는 곳곳마다 어두움이 물러가고 빛이 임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자, 어두움 가운데 있어요. 사람들은 이기심, 탐욕, 분노, 미움, 질투 이러한 마음들 때문에요, 어떤 일을 하려면요, 새치기하고 거짓말하고 훔치고 친구를 따돌리고 때리고 놀리고 이렇게요, 나쁜 행동들을 해요. 그런데요, 여러분, 우리가 가는 곳에서는요, 그런 일이 일어나서는 안 돼요. 우리가 절대로 그런 일을 해서는 안 돼요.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살아가지만 우리는 빛처럼 하나님이 원하시는 행동, 원하시는 말을 해야 돼요. 어떻게? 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람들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자, 여기 뭐라고 했어요? 예수님이 우리가 착한 행실을 해야 된대요. 착한 행실을 하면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한대요. 여러분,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우리의 행동과 말을 보고요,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구나 라고 생각하게 된대요. 착한 행실이 뭘까요, 여러분? 여러분, 사람들을 기쁘게 해주면 착한 일일까요? 어떤 게 착한 행실이라고 생각하세요? 자, 착한 행실은 성경에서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과 행동. 자, 누가 기뻐하시는 말과 행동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과 행동. 하나님이 기뻐하셔야 돼요. 여러분, 사람들만 기뻐하면 안 돼요. 하나님이 기뻐하셔야 그것이 바로 선한 행동, 착한 행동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어려운 친구들, 힘든 친구들 있으면 옆에서 같이 격려해주고 사랑해주고 대화하고 위로하고 이런 일들을 하나님이 하라고 우리를 보내셨어요. 또 사람들이 하기 싫어하는 일, 청소하는 일, 더러운 것을 만지는 것, 이런 것들 있잖아요. 사람들이 다 하기 싫어서 도망다닐 때 예수님 믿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할게 하고 섬기고 헌신할 수 있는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돼야 돼요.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행실을 할 때 사람들이 아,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뭐가 다른 것 같아. 역시 저 친구를 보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신 것 같아 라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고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자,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을 드러내는 소금과 빛으로 살라. 네, 여러분 일주일 동안 여러분이 있는 집, 학교, 또 친구들과의 관계, 부모님과의 관계, 만나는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여러분 소금과 같은 또 빛과 같은 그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기뻐하시는 말을 하는, 기뻐하시는 생각을 하는 그런 유년부 친구들 다 되기를 바랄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소금이라고 빛이라고 부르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살아가는 동안에 어두운 이 세상에 빛을 비추는 것과 같이, 또 썩어가는 이 세상에 소금과 같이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셔서 저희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행동을 할 때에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저희들의 삶을 사용하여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